가지볶음 합니다. 가지를 오 센티미터 잘라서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편 썰어주면 되죠. 소금에 살짝 절여서요. 물이 생기면 전분에 묻혀서 프라이팬에 볶은 듯이 튀기시면 되죠. 물을 묻혀줍니다. 너무 오래 절이면 수분이 다 빠져버리기 때문에 질겨지니까 살짝만 절여서 물이 조금 있을 정도로 해서 전분을 묻혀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프라이팬에다가 기름 넉넉하게 넣어서 튀긴 듯이 구우면 되죠. 기름 넉넉하게 넣어서 튀긴 듯이 굽습니다. 튀기도 되는데 전분을 안 한다면 벌럭벌럭 올라오면 됩니다. 아직 멀었죠? 익은 애들은 끄집어냅니다.
뒤집혀 같다. 가지 무침은 물컹하지만 얘는 이렇게 안 하면 쫀득합니다. 그 물컹한, 물컹한 무침에 그 물컹한 때문에 싫어하지만 얘는 쫄깃하니까 식감이 쫄깃하니까 좋아요. 가지의 보라 색깔이 항산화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것도 항암작용을 하는 거죠. 가지 보랏빛 색깔이 몸에 좋다는 거예요. 블루베리도 그렇고. 그래서 이거 나들은 건져내세요. 바삭바삭합니다. 갈치 있고 두 큰술입니다. 물은 한 개, 가지 두 개입니다. 그 다음에 물엿 한 개. 설탕은 설탕 한 개인데요. 고추청 한 개. 안에까지 끓으니까 이제 얘들을 넣고 졸여주면 되죠. 불 좀 줄일게요. 깨소금 넣어주고요. 참기름 먹을 때 넣어주면 되죠. 음, 맛있겠다. 짱 같다, 짱. 깨소금 넣을게요.